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돈복 지킴이인 바로 입꼬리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나이 들면 그 많은 분들이요, 얼굴에 그 잔주름 많이 그 신경들 쓰시는데요. 정작 그 관상에서는 주름 늘어나는 것이 그 부를 쌓거나 또 돈복의 그 약화를 또 초래할 수 있다고 그 어느 곳에도 그 기술된 곳이 없습니다. 결국 그 생로병사의 지극히 그 자연스러운 그 순환의 모습일 뿐이라는 거죠. 오히려 그 관상으로 살필 때는 보이는 그 형상 또 형태에서 보여지는 그 암시들이 더 그 돈복을 크게 그 좌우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오늘 주제인 이 입꼬리만 살펴보더라도요, 입꼬리를 그 풍수에서는 돈복 지킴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그 이유는 바로 이 입꼬리를 살펴보면 돈이 그 얼마나 잘 지켜질 것인지 또 셀 것인지를 구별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우선 그 입꼬리가 아래로 그 많이 처지게 되면 이건 그 좋은 암시는 물론 아닙니다. 재물도 그 기울기대로 처진다고 보고 있고요. 입꼬리는 그래서 그 항상 처지지 않도록 마사지를 해준다든지 또는 그 심리적인 대응법을 우리가 그 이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심리적인 대응법은 실험조사에서 밝혀진 그 몇 가지 것들 중에 입꼬리를 그 올려주는 작용을 그 뇌 속에서 긍정적인 그 생각 그리고 입 밖으로 긍정적인 그 단어를 많이 그 말을 해줄 때 이때 그 뇌신경과 그 입세포가 그 연결이 서로 돼서 입 주위의 그 세포와 또 신경에 활력을 준다고 합니다. 땅을 향하고 있던 그 땅의 기운에 순응하던 그 입꼬리의 그 방향성이 우리가 그 긍정적인 생각 또 기쁜 생각 또 그런 말들을 실제로 그 하게 될 때 그때는 그 땅의 기운이 아닌 목의 기운 또 수의 기운에 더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. 목과 수라는 것은 결국 나무와 물을 의미하니까요. 위로 그 무언가를 그 지속적으로 끌어올려주는 그런 힘을 의미합니다. 그 방향으로 그 에너지의 그 힘을 계속 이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입꼬리는 처지지 않게 되고요. 우리가 그 손으로 시도하는 그 마사지라든지 또 자꾸 그 좋은 생각 또 기쁜 생각을 하고요. 실제로 그런 단어들을 많이 그 해주게 되면 그때 그 입꼬리는 그 처지지 않는다는 것, 그리고 우리의 그 재물복이 새지 않는다는 것, 우리가 꼭 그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간단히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그 말년복을 위해서 또 우리 인생의 그 재물복을 위해서 관상에서 그 입꼬리가 갖는 그 재물복의 암시 간단히 그 살펴봤는데요. 미용을 위해서 또 잔주름의 그 예방을 위해서 혹은 그 입꼬리의 그 처짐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그 생활 속에서 긍정적이고 기쁜 그리고 행복한 그런 단어들 많이 그 말해줄 필요는 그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의 그 입꼬리가 암시하는 여러분들의 그 재물복을 늘 그 새지 않고 풍요롭게 가꾸어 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